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 나라 점점 커져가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성경 말씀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경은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아멘. 오늘의 이야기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예요. 자, 농부가 밭에 씨를 뿌렸어요. 밀과 보리 그리고 겨자씨예요. 겨자씨는 밀보다 작고 보리보다도 훨씬 작아, 작았어요. 잘 자라거라. 농부는 씨들이 자라기를 기다렸어요. 똑딱똑딱 여러 날이 지났어요. 씨에서 싹이 돋아나고 쑥쑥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다른 씨들보다 더 크게 자란 것이 있었어요. 바로 겨자씨예요. 작은 겨자씨가 밀보다 더 크게, 보리보다 더 크게 자랐어요.
여러 날이 지났어요. 싹이 점점 더 크게 자랐네요. 잎과 줄기가 많아졌어요. 예쁜 꽃들도 활짝 피었어요. 가장 작았던 겨자씨가 제일 크고 풍성하게 자랐어요. 짹짹짹 새들이 가지에 앉아 편히 쉬었어요. 새들이 둥지를 만들 수 있을 만큼 아주 크게 자랐어요. 예수님은 이야기를 들려주신 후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단다. 작고 작은 겨자씨가 크고 풍성하게 자라듯이 하나님 나라도 점점 커져가요. 예수님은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아주머니가 빵을 만들고 있어요. 아주머니가 밀가루에 물을 붓고 톡톡 누룩을 조금 넣었어요. 조물조물 밀가루 반죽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곳에 누룩을 넣었어요. 반죽을 그릇에 넣어두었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지나고 뚜껑을 열어보았어요. 와, 밀가루 반죽이 크게 부풀어 올랐어요. 아주 커다랗게 되었네요. 밀가루에 넣었던 적은 양의 누룩이 반죽을 크게 부풀렸어요. 예수님은 이야기를 들려주신 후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단다. 적은 양의 누룩이 반죽을 크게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도 점점 커져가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처럼 누룩처럼 점점 커져가는 나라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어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사십 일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날이에요. 한 주 동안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사순절을 보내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해볼까요? 하나님 나라 점점 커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와 누룩처럼 점점 커져가는 나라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하나님 나라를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